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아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떡볶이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떡볶이 떡 400g에 올리브유를 한 큰술 넣고 조물조물 해준 뒤 잠시 놔두면 훨씬 더 쫄깃한 떡볶이를 맛보실 수 있어요. 냄비에 물 500ml를 붓고 멸치 육수를 내주면 더 맛있게 만드실 수 있는데, 멸치 육수를 만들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용한 제품은 천연육수 순간이라는 제품인데요. 물 500ml에 이 순간 하나만 넣으면 3초 만에 맛있는 멸치 육수가 완성된답니다. 재료 준비할 것 없이 통 넣기만 하면 간 맞추기 끝. 천연재료만을 고집해서 우리 가족을 위한 건강한 원료로 만들었다고 해요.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깊은 바다의 향을 느낄 수 있는 천연육수 순간. 육수가 끓어오를 동안 파 반대를 송송 썰어주세요. 그리고 어묵 3장은 가운데를 한번 잘라준 뒤 X자 모양으로 잘라주면 세모 모양으로 자를 수 있어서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떡을 넣어주세요. 떡을 넣어준 뒤 고추장 한 큰술 풀어주고요. 고춧가루 2큰술 넣어주세요. 여기에 설탕 1큰술, 그리고 진간장 1큰술, 마지막으로 전 참치액을 1큰술 넣어줬어요. 썰어놓은 어묵과 파를 넣어준 뒤 보글보글 끓여주기만 하면 맛있는 떡볶이가 완성된답니다. 이렇게 삶은 달걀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는 떡볶이죠.
그동안 멸치 육수를 만들기 위해서 장보고 손질하고 또 물 끓이고 재료 넣고 거기에 또 다시 건져내고 식혀서 냉장고에 보관하기까지 했는데요. 이제 육수를 만드는 모든 수고를 천연 육수 순간이 대신해 주는 것 같아요. 저도 지금까지 떡볶이를 만들 때 그냥 생수에 물을 끓여서 떡볶이를 만들었는데요. 멸치 육수를 이렇게 만들어서 떡볶이를 만들어 보니 더 감칠맛이 돌면서 맛있더라고요. 국물은 나중에 밥까지 비벼 먹었어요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말 맛있는 떡볶이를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천연 육수 순간 덕분에 조금 더 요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고요. 멸치 육수를 내는 수고로움과 음식물 쓰레기까지 모두 한번에 해결할 수 있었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